어, 여러분, 팽하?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닭발도 먹고 싶고 엽떡도 먹고 싶어서 큰일이야. 뭐 먹을까? 펭수가 골라줘. 자, 오늘 아침에 닭발 드시고요. 점심에 엽떡 드시고 다음에 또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. 엄마가 생일 선물로 인형을 사준다고 했는데 하늘색 펭귄 인형을 살지 노란색 펭귄 인형을 살지 고민돼. 내가 아는 파란색 펭귄은 그 펭귄인 것 같은데 노란색으로 갑시다. 고민 봅시다. 나 요즘 펭수가 너무 좋아. 남편보다 더 좋아. 초딩 아니냐고 친구들이 자꾸 놀려 고민이야. 남편보다는 더 좋으면 안 된대. 남편분도 좋아하는 거 가지고 뭐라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섯 살 딸이 펭수를 너무 좋아해서 고민이야. 아침에 못 일어나서 펭티비만 켜주면 바로 눈 번쩍이야. 안 일어나면 바로 자이언트 펭티비 오에스티를 틀어주세요. 어어, 자이언트 펭티비, 어, 자이언트 펭티비 일어나! 고민인 게 고민이야 라고 했습니다. 어, 고민인 게 고민인 걸 알았으니까 이제 고민하고 있는 게 고민을 만드는 거라는 거 알았지? 그러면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면 고민이 아니니까 고민하지 말자! 강아지를 키우고 싶은데 부모님이 반대해. 일단은 왜 반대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강아지를 키운다는 건 엄청난 책임감이 있겠죠? 자기가 얼마나 책임감이 강한지 부모님에게 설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는 달리기가 느려서 다른 반 애들이 놀려서 좀 고민이야. 달리기가 고민이다. 달리기를 못해서 고민이다. 음, 일단은 어, 다 잘할 수는 없어요. 펭수도 달리기는 조금 느립니다. 그래도 하나 잘 못한다고 어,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. 잘하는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거를 어, 더 잘하면 돼요. 좋아하는 애가 날 밀당해서 고민이에요. 음, 밀당, 밀고 당긴다는 말이. 어디 보자. 음, 음, 오케이. 자, 밀면은 똑같이 미세요. 당기면 똑같이 당기세요. 아내들과 어색하지 않고 얘기도 하지만 완전 친한 애가 없어서 수능일 때 혼자 지낼까봐 지금 고민이야, 유유.
오케이. 어, 일단은 어, 그 고민은 다들 갖고 있을 겁니다. 어, 다들 친구가 어, 이렇게, 어, 나 좀 이렇게 수련회 가서 같이 놀고 싶은데 다 똑같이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먼저 다가가서 어, 나랑 먹을래? 나랑 오 먹을래? 뭐든지 먹을 거로 유인하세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제가 이거 고민들을 봤을 때 아주 뭐 여러 고민이 많았어요. 그런데 그런 고민이 많더라고요. 왕따당해서 고민입니다. 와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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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정말 안 좋은 거예요. 예? 어디서 왕따를 시킵니까? 어디서? 왕따를 왜 시킵니까? 왕따를 당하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시키는 사람이 문제예요. 예? 바로 자, 지금부터 왕따 시킨 사람들 다 보세요. 음. 자, 왕따를 시키는 건 정말 안 좋은 거예요. 어, 누가 이렇게 왕따를 시킨다고 따라서 시켜도 안 돼요. 지금 여러분들은 재밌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뭔지 모르니까. 하지만 당하는 사람은 정말 가슴 아프고 힘이 듭니다. 만약에 계속 이거를 무시하고 왕따를 시킨다. 그러면 제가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죽탱이 날리겠습니다.